안녕하세요. 서천 아름다운 농원입니다. 고추가 지금 자리 잡고 잘 커가고 있습니다. 지난 4월 30일에 심은 솥불이라는 매운 고추이고요. 또 다른 쪽에는 또 농사의 여신도 심어놔서 지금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고추꽃도 피고 고추도 조금씩 열리기 시작하는데요. 분지도 6개, 7개까지 커가고 있습니다. 일주일이나 열흘에 한 번씩 담배나방약 살포해주고요. 또 영양제도 주고 이틀 전에는 물탱크로 연결해서 EM과 칼슘제도 밑으로 땅 밑으로 작업은 못 해놔서 그냥 분수 호스로 골마다 연결해놔서 주고 있습니다. 물탱크 연결해서 물을 주니까 아주 좀 쉬운데요. 텃밭 옆이라 어떻게 작업하다 보니까 고추 밑에 대농처럼 뭐 관주호스 뭐 이런 건 제대로 못하고요. 땅 위로 그냥 연결해서 임시 방편으로 했는데 그래도 훨씬 편하더라고요. 따로 물을 안 주니까 영양제 섞어서 주기도 하고 EM 섞어서 주기도 하니까 고추 키우기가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지난번에는 구형비료 두 개씩 고추 간격 두 개 사이마다 넣어줘서 비료는 당분간 안 줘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가 고추들이 이제 조금 비료발을 조금씩 받는지 색깔도 진하고 고추잎도 이제 많이 커졌습니다. 겨순도 방아다리 아래로 2개 정도만 남겨주고 겨순도 다 따주고 했는데 지금 고추가 자리 잡고 잘 커지고 있는 게 눈에 확 띄죠. 제법 많이 키도 커졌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어제 6월 5일인데요. 해질 무렵에 담배나방약 유기농으로 키우는 담배나방약이라고 저기 김장배추 키울 때 주는 살충제인데 아주 이거 효과가 좋더라고요. 한번 뿌려놓으면 한참 담배나방이 얼씬거리지 않아서 작년에도 담배나방약 이렇게 뚫어줬더니 훨씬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벌레가 많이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작년에 사용하고 남은 거 지금 뿌려주는 영양제랑 살충제, 총채벌레약이랑 같이 섞어서 지금 살포해 주는데요. 네, 올해도 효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작년처럼 믿고 사용하는데요.
지금 약 주는 거 작년부터 충전식 세워놓고 약 주는 기계를 사서 사용하는데 진짜 편하죠. 줄 낀 걸로 했더니 아무리 멀은 저기 고추 밭이라도 줄 와서 줄 수 있어서 아주 쉽게 약을 줄 수 있어서 편합니다. 고추 농사는 조금 지어도 약은 제때제때 주어야 제대로 고추를 따잖아요. 이렇게 고추 농사를 열심히 하는 이유는 고추장 담으려고 열심히 키우고 있는데요. 사서 먹는 고추장보다 직접 담는 고추장 맛은 어디 비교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도 열심히 고추 재배 해보려고 합니다. 다음에 또 커가는 과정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